전쟁 후에 또는 이제 뭐 전까지 포함해서 우리나라에서 일어났던 그 비극적인 좌우 대립에 의한 민간인 피해 규모 이런 것들이 밝혀진 게 있습니까?
예, 다양한 사람들에 의해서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 전쟁 중에 발생한 민간인 학살은 대략 100만 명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방부에서는 좌익에 의한 민간인 학살이 13 내지 14만여 명으로 추산을 하고 있고요. 국군에 의한 학살은 대신 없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면 유족회와 시민단체에서는 약 10만여 명이 좌익에 의해서 희생된 것으로 보고 나머지 90만은 우익과 국군에 의해서 희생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고동훈 PD, 아까 이제 우리가 앞서 권오석 씨가 관련된 치안대 사건을 살펴봤는데 이 사건도 결국은 이렇게 전국적으로 벌어졌던 그 비극적인 사건들 그 가운데 하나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현재 이 과거사 진상규명은 어떤 상황에 놓여 있습니까?
예, 먼저 한국 전쟁 관련 민간인 학살에 대한 관련법의 필요성은 여야를 막론하고 모두가 공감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것을 좀 더 포괄적으로 다루겠다는 이른바 과거사 기본법을 둘러싸고는 여야의 입장이 첨예하게 대립하면서 진상규명이 시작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지난 6월 18일 17대 국회 제1호 법안이 여야 의원 공동명의로 발의되었습니다. 6.25 전후 민간인 학살 사건 진상규명법이었습니다.
전쟁 후 민간인 희생사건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 등에 관한 법률안이 17대 1호 법률로 제출됐습니다.
어떤 사건들이 조사 대상입니까?
보도연맹과 문경 석달마을 사건 등 한국전쟁을 전후한 민간인 학살 사건들이 주조사 대상입니다.
12월 24일. 지금도 저는 그때만큼 추운 걸 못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군인들 오니까 뭐, 겁도 나도 모르지만 아무것도 내다보질 않은 거라. 이 동네는 국군이 왔는데도 나와 반겨주는 사람도 없고, 틀림없이 있으면 빼개 동네 같다. 이렇게 이제 그 오판을 한 거지. 그러니까 이 빼개 동네니까 전부 다 불사질러.
당시 이 마을에는 총 24가구 127명이 살고 있었는데 그중 86명이 학살되었습니다. 더욱 끔찍한 것은 노인과 갓난 아이들에게까지 무차별 총격이 가해졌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식구들은 할머니만 살아서 왔다 갔다 하고 다 우리 형님은 배에 창자가 이만치 나와가지고 사람 살리달라는데 뭐 살릴 재주가 있습니까? 그냥 할머니도 나중에 보니까 총을 11방을 맞. 그냥 악으로 이노 내가 이댕기면서 할아버지 불에 탄다고 시체 몰아놓고 뭐 저거 하고 결국은 그날.
아버지가 맞아가지고 상수가 다 쏟아졌더라고. 아이고, 물 좀, 물 좀 그래. 그래, 물을 뭐 떠다 드리, 뭐, 고문짝은 뭐, 그러게 있는가, 뭐, 급히 뭐, 고문짝으로 떠다 드리려고.
그러다가 뭐 숨 넘어가 버리고.
최욱진 씨는 그날 가족 16명 중 9명을 잃었습니다. 그중 12살 이하 어린 동생만도 5이었습니다.
지금 다섯,
12살 밑으로만 해도
예, 다섯.
예, 5명.
12살 미만 사망자 명단 중에는 이름도 채 짓지 못해 아기라고 쓸 수밖에 없는 1살 미만의 아이도 5명이나 되었습니다. 당시 수습한 유골 일부는 근처 동굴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몇 사람 것인지 누구의 것인지도 알 수 없습니다.
이게 이제 몇 사람 건지 몰라요.
유족들은 그동안 끊임없이 진상을 밝혀줄 것을 요구했지만 국가는 아직도 대답하지 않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함평에서는 세개면을 휩쓴 대규모 학살 사건도 있었습니다. 빨치산과 교전 중 국군 2명이 전사한 것이 발단이었습니다.
이 사람들 여기서 전사를 했어요. 이게 여기 오중대 이 사람들이 그냥 군기에 못해가지고 여기 일대를 전부 다 죽여버렸어요.
연락을 안 해줬다 해갖고 보복한 거예요.
군인들은 세개면을 돌며 8차례에 걸쳐 학살을 벌였습니다. 가옥 1,450여 채가 불타고 524명이 사망했습니다.
그 저 동네 와갖고 다 털어다가 애기들 애기 젖먹는 애기 그냥 털어다 놓고.
우리 머시매가 7살 먹은 6살 먹은 머시매가 엄마 나 안 나갈래 안 나갈래 그런 게는 그 새끼가 그냥 총대로 미루면서 이 새끼들 응? 너는 일어나잖아 죽은 게는 나가라고 나가자고 그래갖고 나조차 갖고 나가면서.
무모한 사람은 이렇게 어찌 죽이려고 하냐 하니까 옆에 있던 군인 하나가 대검으로 우리 아버지 그 복부를 그냥 이유 없이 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 그 도로에 딱 떨어졌어요. 나는 이리 앉았고 우리 아버지 여기 있는데 그 가슴이 피가 나올 거 아닙니까? 내 아버지하고 가서 손을 잡으니까 아버지가 딱 귀에다 대고 하는 얘기가 이런 데서는 죽어도 죽은 척 살아도 죽은 척이라.
그런데 더욱 유족들을 참을 수 없게 만드는 것은 아직까지 진상규명이 되지 않은 탓에 공비라는 누명까지 덧씌워져 있다는 것입니다.
전부 동네 사람 다 죽여놓고 사진 찍어놓고 또 반란군 잡았다고 신고하고. 네, 공비소탕했다고.
공비소탕했다고?
그래서 읽어보니까 기가 막혀버려요. 1951년 1월 14일 여자 유격대원으로서 아군과 전투에서 사살된 자예요.
어머님이?
네. 자기들이 집이 가만히 지겠느냐, 뭐, 너다. 그것이, 너 나오시라고 기관총으로 사살해놓고. 이렇게 기가 막히게 생겼어요.
근데 가을서부터 포괄적 과거 진상규명에 대한 논의가 지금 진행되고 있죠?
그렇습니다. 한국전쟁뿐만 아니라 일제시대와 현대사에서 쟁점이 됐던 사건들을 아우르는 법을 제정해 과거의 아픈 상처를 치유하고 화해하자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과거사 규명을 둘러싸고 열린우리당과 한나라당이 제각기 법안을 제출하면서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두 당의 법안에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열린우리당은 별도의 국가기구를 설치하자는 입장인 반면 한나라당은 학술원 산하에 연구기구를 설치해 조사 연구하자는 입장입니다.
이 법의 조사 대상의 초점은 국가 공권력에 의해서 우리 국민들이 인권 침해당하고 생명 침해당하고 한 그 사건 자체예요. 개별 사건. 그 역사재단 같으면 학술원에서 해야죠. 근데 우리가 말하는 지금 조사 대상은 역사재단이 아니고 개별 사건이기 때문에 국가기구에서 조사 형식을 들여서 해야 한다고 보고요.
한나라당의 안은 이게 그 역사 조사를 함에 있어서 객관성, 공정성, 독립성을 유지하기 위하여 이 학술원 산하에 별도의 독립된 국가기구를 두어서 거기서 이 과거사 아니면 최근대사에 관련된 부분을 조사 연구하자는 그런 입장입니다.
이 과거사 규명을 요구하는 유족단체나 시민단체 입장은 어떻습니까?
예, 국가 공권력의 잘못을 단지 학술적 차원에서 조사하는 것은 무의미하다는 입장입니다.
학술원 산하의 민간기구로 둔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국가가 자기 책무를 소홀히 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는 국가기관이 만들어지는 쪽으로 가닥이 잡혀져야 되고 그 중심으로 빨리 법안이 심의돼야 된다고 봅니다.